뾰로롱.
좀 큰 그룹인데 괜찮? 와, 진짜 예쁘다. 화보 같아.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이 당당하게 걸어오고 있습니다. 끝까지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아름다운 천사가 아버님의 손을 잡고 신랑에게 걸어오고 있습니다.
이쁘다!
모두 끝까지 다가올 때까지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아, 이쁘다.
두 사람은 서로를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맞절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 이쁘다.
네, 신랑 신부는 하객 여러분을 향해 서주십시오.
팔 일 조수연의 남편 김청경.
김청경의 아내 조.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신랑 신부 인사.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십시오. 네, 이제
너무 걱정하지는 마. 보란 듯이 살아볼 거야.
당신뿐이다. 힘든 날은
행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거 무엇이고?
맞네.
맞네요.
가네요.
네, 오네요.
아, 여기 너무 안 이뻐.
옆방에 옆방.
어, 일로 와, 빨리 빨리 와.
안 힘들어? 너무 예뻐요.
오빠 이거 불 켜져 있어요.
뭐야 근데 지금 뒤틀 준비됐나?
진짜 안 한대.
아니 내가 한다니까.
아, 혼자 가 있어.
바로? 한국어인데?
야, 너 구독 눌러놓고 내가 영상 찍었어 방금.
배운 알아? 구독자 없어서 그래.
맞아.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대박나세요. 대박나자. 행복하자.
개 귀엽네.
인사를 정식으로 해야지 찍으면서 하면.
역시 꼰대.
좀 다른 거 써봐. 너무
아니 나 아니 나 이, 이, 이건 얇아서 그럴 수도 있어.
너
전혀 안 찍어.
아, 내 거였니?
근데 오늘만 잠깐. 바이바이.
가자!
하나, 둘, 셋. 야야야야 놀자.
야야야 놀자.
야야야야. 야 놀자. 야야야야 놀자. 야야야야야야. 아, 발 밟았어.
야, 놀자. 야야야 놀자. 야야야 놀자. 야, 얼자 얼른 가.
I am good girl.
야, 근데 아야, 따뜻하잖아. 내 거 안 따뜻해.
뭔가 알코올이나 독성물질 해독하는 거, 술 먹고 머리 아프거나 토하지 말라고.
술 먹고 토하지 말라고 해, 마침. 그리고 소화 잘 되라고 이온.
진짜
봐봐. 이렇게 다 같이 들고 나서 하나, 둘, 셋, 어이! 하고 그걸 먹는 거야. 하나, 둘, 셋, 어이!
미안.
아, 진짜. 하나, 둘, 셋, 어이! 자, 너 뭐해?
나 없잖아.
<laughs> 아, 짜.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알았어, 알았어. 다시.
하나, 둘,
아, 가지, 가지, 가지. 시, 시, 시작.
하나, 둘, 셋, 어이! 짠. 아, 나 이런 거 좋아해.
음.
우리 인생 네컷부터 하나 찍을까?
좋아. 안녕히 계세요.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짠.
너 빼놓고 넣어볼게. 산.
닭다리살. 짠. 사랑해.
이거 마시면 사귀는 거다.
어. 아, 잠깐만. 암, 아. 암, 아. 암, 아.
너는 그렇게 맨날 아니야 이렇게 부르르
야, 글렀다, 글렀다.
유튜버를 위한
네, 프로 유튜버 됐습니다. 여기는 탈락.
어, 야, 강미야 너 하나, 둘, 셋.
평소에는 좀 안 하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빌어서 얘기합니다. 본정 내가 우는 거 얘기하는데 저렇게 눈물 흘리고 있어요. <laughs> 아니 여러분, 너무 웃긴데 슬픈데 웃긴데요?
웜톤인 나도.
랄랄인지 자꾸 고개를 끄덕이는데 <laughs> 저 정말 모르겠어요. 누가 이길지. 누가 이겼어? 아, 보영이 이겼다. 김보영 뭐해?
김보영 진짜 찔끔찔끔 마셔.
그러니까 좀 서운해. 그, 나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좀 해도 돼? 그냥 해도 돼? 바로 해도 돼? 오케이. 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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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비. 사랑해.
만큼 먹었습니다.
뾰로롱.
해장을 해볼게요.
까기 힘들다.
이제 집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원래는 그냥 집 가서 컵라면 먹을라 했는데 갑자기 은정이네 집 가는 와중에 맥도날드가 보여서 저희 저녁을 여기서 때우고 갈 겁니다. 난 햄버거를 두 개 먹는. 여러분, 은정이가 이니스 모자를 줬어요.
뭐래 진짜 웃기지도 않아.
은정이 최고. 이 은혜 안 갚을 거야.
뾰로롱.
안녕.